김문수! 김문수! 화이팅!
홍준표 후보님과 저는 십오 대 국회의원 때 처음 국회에 같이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상임위에서 같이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오랫동안 저하고 국회 활동부터 하고 또 홍준표 후보가 나중에 보궐선거할 때는 제가 가서 사무장 역할을 하면서 동대문에서 국회의원 당선될 때 제가 사무장 역할을 해서 상당히 열심히 뛰어가지고 당선을 시켰습니다. 홍준표 후보가 저보고 나중에 우리가 탄핵 이후에 아주 어려울 때는 서울시장 나갈 사람이 없다. 저보고 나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서울에 국회의원 하시는 분들이 나오는 게 맞지. 나는 그때 대구 가서 떨어지고 놀 때 있었습니다. 어, 놀 때는데 홍준표 대표가, 당대표가 정말 꼭 좀 나와달라고 해서 저한테 모든, 어, 필요한 경비나 선거 자금을 다 대주고 서울에 뭐 방도 얻어줄 테니까 빨리 오라고 해서 <laughs> 그래서 제가 올라와서, 어, 대표의 그 말씀대로 출마했는데 떨어졌습니다. 이번에 이제 저하고 또 이렇게 서로 대결을 하게 됐는데 저는 정말 생각하지도 않았고 또 홍 후보도 늘 저보고 하는 이야기가 우리가 이렇게 서로 만나가지고 대결할 줄 몰랐다. 아, 그런 이야기를 어, 어제도 하셨는데 우리가 한 삼십 년 하다 보니까 그동안에는 한 번도 우리가 맞서서 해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그렇게 됐는데 어, 본인이 어제 말씀하시는 걸 들으면서 제가 이 마음속에 굉장히 강한, 어, 우리들의 삼십 년간의 정치적인 역정 이런 것들이 전부 떠오르고, 어, 정말 너무 안타깝고 저 개인적으로 상당히 미안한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 만약 제가 안 나왔더라면 홍준표 후보가 잘 될 수도 있지 않겠나 하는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어, 저는 이 정치도 결국 인간이 하는 것이다. 정치는 뭐 특별한 그런 마음이 아주 강한 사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아주 약한 그런 인간들도 이 정치에 대해서 피해를 볼 수도 있고 정치를 할 수도 있는 그런 일종의 직업이기도 하지만 또 국민을 대표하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홍준표 후보한테 어제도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만은 저의 마음은 우리는 뭐 생각이 특별히 다를 것도 없어요. 그리고 특별히 뭐, 뭐 숨겨놓은 것도 없고 우리 둘 사이는 홍준표 후보가 아직 할 일이 많고 또 일을 잘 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이 원하는 분이기 때문에 꼭 우리가 함께 뜻을 이뤄서 적어도 대한민국을 다시 위기로부터 구하고 국민을 더욱 행복하게 모시는 그런 역할을 한참 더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꼭 그 말씀을 전하고 싶고, 뭐 기쁨도 크지만 제가 홍준표 후보를 생각할 때는 제가 꼭 할 일이 많이 있다. 홍 후보께서 생각하던 그 좋은 뜻을 제가 받아서 꼭 이룰 수 있도록 우리 대한민국 정말 딴 뜻이 우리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더욱 위대한 나라, 국민이 더욱 행복한 나라, 그 외에 우리가 바라는 게 뭐겠습니까? 특히 많은 청년들이 홍준표 후보를 좋아하는데 그 이유는 바로 홍준표 후보가 청년들과 소통하고 청년들을 또 이해하고 청년들과 함께 손잡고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러한 뜻을 다 받아서 열심히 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